하나, 둘, 셋, 화이팅!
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안녕하십니까. 오늘 우리가 갈 곳이 어디죠?
우린 다른 적이 없어요.
충칭! <laughs> 엄마 나 열심히 하고 올게. 아빠도 사랑해.
잊지 말아요 그 사실 하나만. 우린 충분히 그리워했죠. 지금 만나요. 나가고 있어요.
한 번 더 우리 또 기억해요. 한 번 더 우리 노래 불러봐요. 평화로운 그날 가슴 벅차 오를 꿈을 위해 I want you 제 손을 잡아요. 그대와 나 내 곁에 지금 한 자락 바람이 불어 저 멀리 그대를 스쳐온 그 바람 이렇게 가까이서 그대가 그리운 맘 나가고 있어요. 그대도 오네요.
이 충칭에서 상하이로 이렇게 역으로 돌아가는 어떤 이 과정 속에서 이 생각 하나는 꼭 가졌으면 좋겠어요. 역사에 무임승차하지 말자. 내가 누리고 있는 이 대한민국이 그냥 온 게 아니라는 것이죠.